앞으로 plié, 옆으로 arabesque, 앞에 오 번, 일 번, 뒤로 plié, 옆으로 arabesque, 뒤로 오 번, 일 번. 자, 앞에서 뒤로 천천히 하나, 다리 펴고 두 바퀴, 둘, 자, relevé up 쓰면서 and 뒤꿈치. 자, 내려서 왼쪽 가볼게요. Plié 앞으로, 다리 피면서 arabesque, 앞에 오 번, 뒤로. 자, 뒤로 plié, arabesque, 뒤로 오 번, 일 번. 자, 앞에서 뒤로 두 바퀴 천천히 하나, 둘, 한 번 더. 자, relevé 쓰면서 위로 up, 옆으로 arabesque, 뒤로. 자, 오 번 six에서 자, 바 놓으면서 suivi 갈게요. 오른팔 위로, 둘, 셋, and 한 바퀴, 둘. 팔 안 바 내리고, 자, 발 바꾸면서 오른발 뒤로. 자, 왼팔 위로, 왼쪽 손끝 따라서 둘. 자, 팔 앙으로 만들면서 한 바퀴. 거기서 allongé 사선으로 손끝 멀리 볼게요. 자, 가슴으로 보세요, 손. Passé 옆으로 en l'air 하나, 네 번, 둘, 셋, 넷. 자, 뒤로 six, 오 번 내려와서 자, 이제 왼쪽 준비할게요. 왼발 앞으로 fondu, passé up, 무릎 turn in, turn out, fondu 사십오 도 앞으로. 자, relevé 쓰면서 다리 위로, 위로. 다시 fondu, passé up, turn in, turn out. 자, fondu 옆으로 사십오 도 arabesque. 자, relevé 쓰면서 다리 위로 구십 도까지 and fondu 하나, passé, turn in, turn out, fondu 뒤로 아라베스크. 자, 위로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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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assé 옆으로 하나, 둘, 셋, 넷. 자, 뒤로 six에서 바 놓고 밸런스, 팔 하나 번, 팔 앙호 up, allongé 바 둘에 passé 하나 번, 팔다리 같이 위로. 자, 팔다리 같이 내리고 앞으로 손끝 따라서 둘, 올라오고 오 번. 자, 뒤에 발 하나의 coupé 둘에 passé 할 때 en avant. 자, 팔다리 같이 아라베스크, 어깨 손등 수평 맞추시고요. 다리 내리고, 자, 손목 지나서 시선 뒤로, 어깨 나란히, 어깨 나란히. And 정면 보고 grand plié. 가슴 무너지지 않게 천천히 둘, 뒤꿈치 놓을 때 en avant, 무릎 필 때 à la seconde. 자, 다리 옆으로 tendu 안쪽으로 한번. 자, 팔 먼저 내릴게요. 팔 en bas. 자, 팔이 다리 들어 올리듯이 위로. 자, passé 할 때 팔 en avant 내리고, 자, plié하면서 다리만 앞으로 필게요. 팔 en avant 가지고 있고, 팔다리 같이 위로, attitude up. 어깨 나란히. 자, 골반이랑 무릎 일직선 라인 맞추세요. 무릎 더 안으로. Allongé 할 때 손끝 발끝 같이 필게요. 가슴으로 손끝 멀리 보고,
오른손 보고 팔 en haut plié 왼손 보고. 자, 천천히 팔 à la seconde으로 allongé grand plié 둘 올라와서 자, 오른팔 보고 앞으로 내려갈게요. 몸 구십 도까지만 내려갈게요. 올라와서 자, 왼팔 가슴 앞에 손, 오른쪽 손목 보고 뒤로. 예.
왼발 이 번 plié up.
자, 왼발 앞으로 tendu 하나, 오른발 둘, 셋. 자, 뒤로 가서 passé 할 때 팔 en haut로 다리 옆으로 내리고, 자, 똑같이 옆으로 가볼게요. 오른발 이 번 plié
up, 일 번 왼발 plié. 자, 왼쪽 발 앞으로
tendu 하나, 사십오 도 들고 내리고, 자, passé 할 때 팔 위로 à la seconde. 자, 이제 왼쪽 옆으로 하나, 이 번 plié up, 일 번 다시 오른발 이 번 plié. 자, 뒤로 가볼게요. 왼발 뒤로 하나, 사십오 도 들고 내리고 and tendu에서 passé 할 때 팔 en haut로 다리 옆으로 내리고, 자, 왼쪽 옆으로 이 번 plié and 둘. 자, plié 할 때 충분히 깊게 누를게요. 둘. 자, 일 번 발에서 relevé 위로 up. 자, 거기서 밸런스. 발등 끝까지 밀고 en avant six up 기다리고 plié en bas. 두 번째 en avant six 기다리고 plié en bas. 자, 왼발 앞으로 오른쪽으로 한 바퀴 돌았다. Plié en avant 오른발 옆으로 왼발 앞에 six 기다리고, 자, 왼쪽 출발 하나 둘 팔 위로 up. 자, plié 할 때 en bas. 자, 팔이 도와줘야 돼. 팔 위로 up. 자, 세 번째 돌 거예요. Glissade en tournant 왼쪽으로 돌고 plié en avant 팔다리 같이 옆으로 six 정면 보고 Allongé 할 때 and 하나 and 둘 up. Pas de bourrée 정면 보고 passé 네 번 뒤로 셋, 넷 앞으로 sus. 자, 앞에 다리 뒤로 열어서 왼쪽 왼발 앞으로 둘 up, up 오 번 왼발 앞으로 둘 오른팔 plié swivel 오른발 내리고 제자리에서 한 바퀴 더 둘, 셋. 자, 다시 한 번 더 오른발 plié swivel 오른발 내리고 오른쪽 둘. 자, 왼쪽 출발 왼발 앞으로 plié swivel 왼쪽으로 왼발 내렸다. 다시 왼쪽으로 한 바퀴 천천히. 다시 왼발 앞으로 아라베스크 오른발 앞에 오 번 둘 왼발 내리고 swivel 둘.